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해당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분양하는 래미안 센트리폴 모집 공고 및 입지 분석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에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지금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분양 일정에 돌입해서 엄청 핫한 그런 상황인데요. 인천에서도 래미안, 즉 삼성물산이 시공을 맡은 래미안 아파트가 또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분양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요, 래미안 센트리폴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이제 인천이고요. 여기 주변에 송도역이 있는데 이따가 입지 환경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지만 그 송도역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송도국제도시의 송도역은 아닙니다. 그냥 송도역이라는 곳이 있다, 인천에. 그래서 실질적인 위치는 송도국제도시가 아니고요. 용현 학익지구 아래에 있는 수인분당선 송도역을 역세권으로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래미안 센트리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A3블럭에 위치한 곳이 바로 래미안 센트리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같은 경우는 송도국제도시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 그런 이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024세대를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물량이 어마어마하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물량이 어마어마하고 인천광역시 연수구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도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물량이 많이 남을 것이다. 그 말은 또 역설적으로 무엇이냐면 여기 분양가가 싸지 않다. 그래서 실수요자들만 청약을 해야 되고 오히려 투자자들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다. 근데 과연 투자자들이 시계열을 얼마나 보고 접근할 것인가? 이런 것을 조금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따가 주변 시세랑 분양가랑 비교를 해드리겠지만 분양가가 비슷하지도 않고 좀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젠 투자자 입장에서도 뭔가 진입하기에는 다소 조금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은 그런 이제 현장이고, 여기가 그 전에 분양했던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여기 같은 경우는 거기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지 않았다 보니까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일단 송도 국제도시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 또 lake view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상품성 측면에서 탁월했다. 하지만 래미안 센트리폴 같은 경우는 위치도 그렇고 상품성 측면에서도 그렇고 뭔가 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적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도 하나의 장점은 있으니까요. 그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그거를 제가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공고의 10월 11일이고요. 특별 공급 10월 21일, 일반 공급 일순위 10월 22일, 2순위까지 가겠죠. 10월 23일 2순위까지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 10월 29일, 계약은 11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공급되는 세대수 보시면 1024세대고 주력 타입은 84ABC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95B, 95C 같은 경우는 한 세대 한 세대, 101A 같은 경우도 39세대밖에 공급이 안 되고요. 오히려 84제곱이 많이 공급되기 때문에 84제곱을 노리신 분들한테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내려보시면 분양가 자체가 이제 84제곱이 거의 뭐 7억 가까이 됩니다. 7억 2천, 뭐 7억 3천 정도 되고요. 59제곱 같은 경우는 5억 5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제 주변 시세랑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 주변 시세랑 비교해봤을 때 저렴하지 않고요. 한 5천만 원 정도, 많게는 1억 정도, 84제곱 기준으로 그 정도 조금 비싼 그런 이제 현장이다. 물론 이제 비교군이 래미안급의 그런 상품성을 지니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똑같은 신축의 브랜드가 조금 아쉬운 그런 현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5천에서 1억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입주 예정은 27년 2월입니다. 27년 12월입니다. 12월, 2월이 아니라. 근데 또 아쉬운 게 무엇이냐면 28년이었으면 어땠을까? 그냥 분양권의 메리트, 계약금 뭐 5%에서 10%를 넣고 그 전체 권리를 획득한 다음에 아파트가 지어지는 동안에 시세 상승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간적 여유를 좀 더 벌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측면이 있는데, 아쉽게도 여기는 27년 12월에 입주다. 물론 이제 넉넉하지 합니다. 넉넉하기는. 그렇지만 이 분양가에 비해서 이 시간이 조금 짧은 것 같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 분양가만큼 어느 정도 올라오려면 시간이 좀 더 여유가 있어야 뭔가 이제 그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고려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걸 고려해 봤을 때는 약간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모집 공고 세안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매 제한 1년이고요. 재당첨 제한 당연히 없겠죠. 거주 의무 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래미안 홈페이지 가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이렇게 있는데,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너무 핫하다 보니까 약간 묻힌 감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그냥 그들만의 세상, 가점 높으신 분들만의 세상, 그 다음에 시드가 한 5억에서 4억 내외 정도 있으신 분들, 그분들의 세상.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같은 경우는 물론 실거주자 분들도 청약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투자자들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다. 그래서 두 개 현장은 다르게 보셔야 된다. 돈 있고 가점 높으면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해야 되고요. 내가 지금 분양권 투자를 해야 돼. 그러면 래미안 송도 센트리폴 같은 경우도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송도 역세권 구역 도시개발 사업 보시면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송도역이고요. 여기가 지금 뭐 1블럭, 4블럭, 5블럭, 2블럭 있는데 이 3블럭이 위치는 가장 좋아요. 송도역을 거의 뭐 초역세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좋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사업 개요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27년 12월, 그래서 한 지하 2층부터 39층 6개 동, 뭐 2블럭은 뭐 이렇게 돼 있고요. 1블럭, 2블럭, 3블럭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블럭, 지금 분양하는 3블럭 요 정도예요. 그래서 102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27년 12월 입주다. 그 다음에 입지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송도역인데, 이 송도역이 송도에 있지 않습니다. 송도 역세권 개발이라고 해서요. 용현 학익지구 아래에 위치해 있고, 어떻게 보면 수인 분당선 역세권이긴 한데, 수인 분당선이 그렇게 메리트 있나? 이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 제 생각에는. 근데 용현 학익지구에서 내려오는 그런 시너지 효과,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완성이 되면 최근에 CTOC에도 여기 분양을 했죠. 그런 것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하나의 조금 이제 생활 환경이 쾌적한 그런 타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위치를 보시면 송도 국제도시가 여기면요, 요 위입니다. 위, 오른쪽 위에. 그래서 여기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그렇게 막 송도랑 멀진 않은데 송도 국제도시는 아니다. 그리고 최근에 분양했던 CTOC의 6단지, 여기가 CTOC의 6단지죠. 여기 분양가 보시면, 여기 분양가 볼게요. 청약 마감됐는데 여기 경쟁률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평균점을 보시면. 근데 여기가 뭐 59제곱이 4억 2천 뭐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59제곱은 지금 5억 5천이에요. 그래서 과연 CTOC의 6단지보다 여기가 메리트 있을까? 아, 이건 조금 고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는 컨소시엄으로 들어갔고 여기는 래미안 단독이긴 한데, 아, 그래도 저는 이렇게 용현 학익지구에 뭉쳐서 있는 가격 차이가 난다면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여기는 역세권이다. CTOC의 6단지 같은 경우는 역세권은 아니다. 용현 학익지구에 묶여있지만은 아무튼 그 정도 이제 분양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CTOC의 6단지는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여기는 여기랑 가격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비율로 따지면 거의 뭐 20% 정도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청약 결과가 어떨까? 한편으로 청약 결과가 안 좋으면 오히려 투자자들은 이런 거 조금 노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계약금 납부 일정 볼게요. 이게 메리트예요. 계약금 5%입니다. 중도금 60%, 잔금 35%. 그래서 계약금 5%를 했을 때 59제곱이 지금 분양가가 5억 5천 정도 돼요. 제일 비싼 게. 그러면 계약금 5%이기 때문에 3천만 원 이내로 투자할 수 있는 그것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유일한 어떻게 보면 래미안이라는 그런 시공사에 대한 상품성, 그건 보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 계약금 5%. 그래서 내 시드가 조금밖에 들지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의 메리트, 투자자로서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역발상 메리트는 뭐냐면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도 비싸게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2년, 3년 뒤에 부동산 시장을 긍정적으로 본다면 여기는 투자자들이 진입할 수 있는 물량이 많이 나올 것이다. 로얄동, 로얄 호시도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줍줍, 물론 비싸게 줍줍이긴 하지만은 2년, 3년을 내가 긍정적으로 본다 했을 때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위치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84제곱 같은 경우도 분양가가 7억 2천이기 때문에 5% 하면 3,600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4천만 원 이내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 그래서 계약금 5%인 게 메리트고요. 그다음에 래미안이라는 시공사, 게다가 오히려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비싸게 나왔기 때문에 물량이 많이 남을 것이다. 그래서 로얄층 로얄 호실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시장을 긍정적으로 본다. 그 다음에 자금 스케줄, 이런 5억에 대한 부담, 나중에 잔금 칠 때 한 2억 3억 정도는 마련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물론 이제 나는 3천만 원 들고 애플 살 거야. 뭐 삼성전자 요즘 빠졌으니까 삼성전자 살 거야. 이런 기회비용 차이는 있다 하더라도 내가 분양권 투자를 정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오히려 이게 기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커뮤니티, 뭐 GX룸, 사우나, 피트니스, 뭐 코인 세탁실, 뭐 작은 도서관 이렇게 있습니다. 어린이집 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유닛 보시면 일반적입니다. 59 포베이 마통품 판상형, 59B 타워형, 그 다음에 71 포베이 마통품 판상형, B3 타워형, 그 다음에 84A3 포베이 마통품 판상형, B3 여기는 포베이인데 마통품 아닌 거, C3 타워형, 95 이건 뭐 별로, 그쵸? 이렇게 얘네도 타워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96C 타워형이다. 101, 이건 좀 평면 괜찮죠. 포베이 마토 판상형. 그래서 여기는 뭐 평면도 그냥 무난하고요. 제가 보기에는 만약 고를 수 있다면 판상형 고르셔야 되고 로얄동 로얄층 고르셔야 되고 내가 투자한다 했을 때 나쁜 물건이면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실거주자 측면에서도 여기 같은 경우는 주변 시세보다 싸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로얄층 로얄동, 로얄층 로얄동만 고르셔야 되지 기타 뭐 다른 로얄층 로얄동 아닌데 이런데 평면도 뭐 나쁜데 이런데 고르기에는 좀 환금성이 떨어질 것 같아. 제가 생각하기에. 그리고 나중에 뭐 전세를 넣거나 세입자를 맞출 때에도 조금 이제 맞추는 속도가 늦춰질 수 있다. 그런 부분 좀 참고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여기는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 비싼 건 맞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비싼 게 기회가 될 수 있고 내가 27년 12월 실제 입주는 28년 한 2월까지 되겠죠. 28년 상반기 부동산 시장을 긍정적으로 본다. 근데 내가 분양권 투자를 하고 싶다. 계약금 5% 한 3천만 원 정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된다. 근데 그런 분들도 만약에 동호수를 고를 수 있게 된다면 로얄층 로얄동이 나왔을 때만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래미안 센트리플 모집 공고 및 입지 분석 영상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